책을 통해 코로나블루를 이겨내시는 분들 많으시죠? 마포구 경의선 책거리에선 북플로우 책축제가 열리는데요.
온 오프라인을 통한 유명 작가와의 만남 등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었습니다. 보도에 김동은 기자입니다.
올해도 어김없이 경의선 책거리에 북플로우 책축제가 찾아옵니다. 올해는 따로 또 함께 휴먼 책거리란 주제로 온 오프라인을 병행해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. 유튜브 채널을 통해 원태연 시인의 강연이 라이브로 방송되는데 사랑을 주제로 시청자와 감성 대화를 나눌 예정입니다. 이 밖에도 숲 탐험놀이와 온가족 전통놀이 등 집에서 축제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준비됐습니다. 경의선 야외 책거리에선 특별 전시가 마련됩니다. 일러스트레이터 등 유명 작가 20인이 참여한 봄향 일러스트전을 비롯해 행사 기간 동안 저녁 6시부터 야간 미디어아트 전시도 열립니다. 그동안 많은 호응을 받아온 책약국 프로젝트는 올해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책약사로 변신한 시인들이 시민을 1대1로 만나 고민 상담을 하고 맞춤형 책을 처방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. 한편 축제의 모든 프로그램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며 자세한 사항은 경의선 책거리 사무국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.